야, 큰일 났네.
Under heaven 바로 와봐. 떨어지면서.
아, 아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알아들었겠지?
잡을 수 있어 얘. 어딘지 알잖아. Nice.
어, 와, 떨어. <laughs>
에이스.
클러치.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
침착하게 하면.
A long에 A long에 두 명.
야, B 쪽에 사운드.
A쪽 백업.
물론.
적군이 한 명
야!
Nice.
남았습니다.
<laughs>
오, 뭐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방금 삼 kill 연속으로 했어. 세 명. 야, 이거 클립 각이다.
오!
어,
자, 간다.
안 돼.
아, 아 극혐. 씨, 샷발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걔 뒤에 돌아올 수도 있어. 걔 혼자 따로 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arage, garage.
이 준비 완료.
Nice!
아. 수비팀 승리.
아, 어우, 개멋있다.